안따이, 안따이 이기지 않냐? 엔테이 솔라빔 아니죠 혹시?
노후 유치원의 반은 천진 반이겠군요.
엔테이님 혹시 파워풀업을 솔라빔 이런 거 아니죠? 엔테이님. 네, 화상미션 오만원인 거 어떻게 알고 엔테이가 어서와라. 파워, 파워풀업을 솔라빔이면은 나 진짜 고발 조치할 거야. 여러분들 맹독이에요 당연히. 솔라빔! 진짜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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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인데. 길드. 중세 유럽에 존재했던 상인과 장인들의 조합을 일컫는 말입니다. 원래는 그리스도교 우애정신에 입각하여 조합원의 이익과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시간이 갈수록 비조합원에 대한 배타성이 심화하여 시장 발전에 극심한 장애가 되었기 때문에 산업혁명을 맞이해 자유시장 사상이 널리 퍼지고 기계와 분업화된 비숙련자의 노동생산성이 숙련공을 압도하게 되자 홀연히 그 종적을 감추게 되었지요. 여기 그 길드를 상징하는 포켓몬이 있습니다. 다분히 해피너스입니다. 간호사를 상징하는 아주 독점적인 포켓몬이지요. 이 세대 포켓몬스터 금은에서 등장한 간호사 포켓몬 해피너스는 압도적인 체력과 높은 특방, 넓은 기술폭을 바탕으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비록 진화의 석을 장착한 럭키에 비해 물방 특방이 모두 딸려 일반적으로 럭키가 선호되지만 특공이 높아 트라이어택, 섀도볼, 화염방사 등 다양한 기술을 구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흑마 버드렉스, 가이오가 이벨타르 등 특수 포켓몬이 날뛰는 전설로 들어선 해피너스족이 좀 더 많은 주목을 받게 되었지요. 더욱이 다양한 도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허물로 고디모아제를 엿먹이거나 만능우산으로 가이오가 상대를 보다 확실히 할 수 있는 등 럭키보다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장점까지 있습니다. 뭐 특방이 은근 애매해 이벨타르 다이아크에 뚫릴 수도 있다는 게 문제지만요. 그러나 태고적 성도지방, 진정한 힘을 갖고 있던 해피너스는 이렇지 않았습니다. 당시 로사와 함께 공부하며 간호사의 꿈을 키워온 해피너스에겐 비장의 특성 얼음 인분이 존재했지요. 이 덕분에 해피너스는 안 그래도 역겨운 특방을 극한까지 끌어올릴 수 있어 그 어떤 특수 포켓몬도 돌파할 수 없는 불침함으로 활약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로지 간씨 가문만 간호순을 할 수 있어야 하는데 웬 천민이 자신들의 이권을 위협하는 것에 화가 난 간호사 길드장 간호순은 대악마 마스다 주니치에게 다부니의 메가스톤을 바치어 아주 끔찍한 짓거리를 저지르고 합니다. 바로 너는 간씨가 아니라며 로사의 간호사 시험 응시를 불허한 것이지요. 이 덕분에 로사는 간호사의 꿈을 접어야 했고 허더허더 노래하기를 못쓴다며 간호조무사 시험까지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꿈을 부정당하여 악당의 길로 들어서게 된 우리의 로사. 오늘도 해피너스는 잃어버린 친구를 돌려달라며 간호순 집에 안락해합니다.
길드를 혁파하고 애덤 스미스의 정신을 이루어낼 그날까지 힘을 내라 로사. 아주 그냥 지랄났다. 상대 파티 이런데 선봉이 문제야. 선봉이. 어... 누오 해피너스에 뭐야 무한다이노 가야 되나? 페로코체 낼 필요 없겠지? 내면 좋긴 한데요. 그래서 나쁠 건 없는데 페로코체 가면은 펀더가 부담스러우니까 네, 해피너스 가야 되고 자시안 부담스러우니까 누오도 가야 돼서 조금 애매하네. 그렇게 하자. 무한다이노랑 누오랑 나머지 한 마리 해피너스에 이렇게 할게. 다맥은 안 해도 돼. 이벨타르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이에요. 이벨타르. 물리일지 특수일지 몰라. <laughs> 요즘에, 요즘에 이벨타르 문제가 저게 물리형인지 특수형인지 몰라가지고 되게 부담되는데 메테오이면 죽으면 좋을 텐데요. 음, 조금 애매하구만. 이것도. 대타 무서워서 빼라. 대타 출동입니다. 상대방님. 해피너스입니다. 다맥 안 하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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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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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맥 출동 안 하더라고요. 예, 다맥해가지고 다이아크로 날먹하는 거 잘 안 놀리더라고요 요즘에. 그래서 이렇게 내가 역으로 날먹하기가 좋아. 어차피 무한대로 내구형이니까 그냥 배째는 경우가 많아요. 네, 좋습니다. 기분이가 아주 좋군요. 맞아 맞아. 이벨타르 내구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그 다이제트가 되고 데미지가 압도적인 거에 비해서 내구조차 너무 좋아요. 아, 우리 메타몽, 어, 널 위해서 준비한 게 있어. 메타몽아 어서와. 우리 메타몽. 그래 그래 그래. 우리 메타몽이가 여러분도 어떻게 선출이 이 새끼 이벨타르 메타몽 자시안 씨부레 님들아, 이 새끼들 선, 이 새끼 선출이 이벨타르 메타몽 자시안 젠장한 다맥을 하지. 그럼 그 선출이면은 가라 해피너스. 다맥했다가 내가 해피로 빼면은 개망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렇죠. 뭔가 재정 떠야 돼. 메타몽이 종족값 육백오십 이상의 포켓몬은 백 개일 수 없다. 이런 재정 떠야 됩니다. 메타몽 종족값 육백일 이상의 포켓몬은 백 개일 수 없다. 이런 거. 아, 너무 메타몽 판이야. 어떻게 메타몽 사용률이 사 위. 다이맥포 보기가 좋구나. 근데 엄청 쓰긴 할 거예요. 한, 뭐냐, 한 사십 퍼센트 깝니다. 예, 어마어마하게 쓰긴 해요. 여기서 이제 알락기. 자시안 나와봐 임마. 자시안. 자시안 내보십시오 빨리. 네, 자시안 여러분, 자시안. 우라우스? 우라우스가 나오네. 어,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이겼어요. 이긴 건 아니라도 유리해요. 많이 많이 유리야. 상대 이기려면은 여기서 내 누오 교체 읽고 다이너클 해야 돼. 우선 누오.
요즘에 누오 냉빔이 좋더라고요. 냉빔만 채용하면 그 지가르데 상대로 누오가 이길 수 있어. 누오 요즘 그 원웨폰이 어차피 히드런 없으니까 냉빔이 좋더라고. 자시아는 회복하면 되니까. 이 친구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하냐? 너 갑자기 왜 잘하냐? 잠깐 친구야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너 뭐하려 그래 이 새끼야 갑자기? 어 이 새끼 짜증나게 하네 이거. 갑자기 화나게 하네. 다이너클 하나? 위험한데 그러면은 뺄걸. 바로 무한다이노로. 제트! 제트 하는구만. 에... 하품이 있으니까 걱정 없지. 하품이 있으니까 여기서 하품을 치면 되죠. 이겼어, 괜찮아. 이길 거야. 요즘 우라오스 다제 다 있어요. 다젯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머리띠인 경우에 그 상대방 전설의 포켓몬을 다젯으로 추월을 하고 그 다음에 일격을 치다가 다음에 다이맥스 끝나면은 강하게 위에서 그 거다이 뭐냐 암흑강타 치려고 다이너클 하면 더 세지고. 그래서 다이제트 무조건 있어요 요즘에 거의. 이번에는 회복합니다. 빨리 치십시오 빨리. 누오도 하품을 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누오 하품 있어야 됩니다 요즘에. 거다이 할 필요 딱히 없는데 악라오스는 어차피 특방을 내려봤자 자기가 그 효과를 이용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일격으로 상대방 다이어를 깨는 식으로 운영을 많이 해요. 근데 연격은 무조건 다, 그 거다이 하면 안 되죠. 다이맥스여야 비를 깔고 자기가 거시기 할 수 있죠. 프리헌트 할 수 있죠. 누오예요. 반갑다 누오야. 반갑다 누오야. 웬일이야 어서와. 아쿠아브레이크 채용하는 거는 그거는 이제 attacker인데 요즘엔 좀 애매하죠. 그것도 잘못 걸리면은 되게 빡세요. 너트형 이런 거에 힘드니까 그런 그, 그 포켓몬이 너트형이 많으니까 요즘에 하품 많이 많이 해라. <clears throat> 상대방 뒤질 때까지 그 누오랑 그 무한다이노랑 교체하면 됩니다. 상대방 <laughs> 뒤질 때까지요. 무한다이노 뻔해 칠 거예요. 교체했어요. 죽을 준비하세요. 실수를 노리네. 절대 실수하네. 아, 유리할 때 실수하지 않는 능력이 되게 중요해. 니마. 후유노가 그 능력이 되게 뛰어나. 후유노 최대 장점이 걔는 자기가 유리할 때 절대 실수하네. 다이맥스포 한방 나오지 않나? 조심인데.
이야, 우라웠어. 이야, 예, 예. 만만한 포켓몬이 아니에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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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아, 존나 세네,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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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네네. 데미지 슈벌 이게 맞나? 이게 프리가 됐어. 음. 메타몽 반갑다. 메타몽 한 마리도 안 죽을 것 같은데. 한 마리도 한 마리도 안 죽고 이길 듯. 이렇게 굳이 다맥 안 해도 돼요. 저런 파티는 다맥 안 해도 이길 수 있습니다. 누오 해피너스가 되게 잘 통하는 조합들이 있어가지고 저런 파티에 되게 강하죠. 운짤만 한다 가면은. 네네. 정말 정말 진짜 내가 아까 양치질 하다가 뭐야 양치질이 잘 됐거든요 여러분들. 그것보다도 쓸데없는 급수. 네, 양치질 하다가 웬일로 이게 교정기기 때문에 양치질이 잘 안 되는데 평소에 그 칫솔이 되게 교정기 사이를 잘 파고들어서 양치질이 잘 됐어. 그것보다도 더 쓸데가 없는 급수. 예예예. 예. 정말 무가치한 급수. 퍼렌처 빨리 한 마리라도 잡으려고 해요. 삼 대 영 하기 싫으니까 한 마리라도 잡으려고 이 새끼가. 네네. 삼 대 영 당하기 싫으니까 한 마리라도 딸라고 건방지게. 음. 잘가. 고생 많았다. 네, 비폭력주의. 그래요, 그래요. 그래, 루카리오가 있어요. 루카리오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 루카리오라. 메타몽이 없으니까 해피너스 누오가 막 나가기 좋지가 않아. 썬더 해피너스 누오 어때 얘들아? 자시안 핵만 내지 말고 깔끔하게 썬더 해피너스 누오 어떻습니까? 네, 그렇게 할까? 이렇게. 자시안 반갑습니다. 자시안이요, 젠장아. 어떻게 어떻게 포켓몬 이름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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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시안. 이거 다맥을 바로 박지 말고, 원래 다맥 바로 다 바로 박는데 상대방 자시안 선봉이면은 바로 박지 말고 그 교체를 할게요, 누오로. 네. 거수참. 그쵸 그쵸. 다이맥 선다맥 읽고 당연히 선다맥 하니까 거수참. 그래 그래 보기가 좋구나 젠장할. 아, 치근 두 방 아직 버틸 것 같아서 맹독을 걸고 싶은데 아직 쿤네밀기 해서 치근 두 방 버틸 수 있어. 아마도 이거 맹독해봐. 교체할 거야. 넣었다. 당연한 거고 뒤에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벨타르 하품이 좋았을라나? 이벨타르면은? 요즘 리셈이 하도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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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맹독을 걸어두고 그 다음 교체해야죠. 물리이벨 아니겠지? 물리이벨. 물리이벨이면은 썬더로 잘 해야 돼요. 해피너스로 뺄게요. 해피너스 내서 이제 뭐냐, 이벨타르 엿을 먹입시다. 누오 스피드 빨라봤자 이득 볼 여지가 적어서요. 그냥 무사태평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이맥스 다이 제트 하나? 이거 은근 곤란한데 이벨타르. 이벨타르 다이아크 진짜 아파. 조심이면은. 해피너스 내가 그래서 그냥 에이치디아이가 고민이에요. 그냥 그냥 물리내고 주지 말고 그냥 모든 걸 특방으로 때려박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다이아크, 예예, 이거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물리형 그만 쓰세요 제발. 물리형이라. 그렇군요. 물리형 급보라 보기가 좋군요. 예예, 물리형 그만 쓰십시오. 진짜 보기가 안 좋습니다. 아, 됐어. 썬더야 다 죽여. 이제 다이맥 빠졌어. 상대방 상대방 다맥 없다. 다 죽여라. 모든 걸 다 쓸어 담아라. 이거 썬더 한 방에 죽지? 다이제트 안 해도 되지? 썬더 한 방에 죽죠? 썬더 칠게. 이거는 물리였는데 뭔 상관이야. 해피너스 보정이 당연히 한 방이지. 음, 건방 안 좋아. 아, 버티네 이거. 아씨. 아, 손해가 막심한데. 진짜 손해가 개막심한데. 누오가 누오 누오 할 수 있나? 다이 아크 당연하고. 서글픈데 진짜. 다이 제트 할걸. 제트 하면은 정강수가 되게 위험해가지고. 이벨타르 딜 개미쳤어 친구야. 네, 존나 세 이벨타르 데미지. 네, 물리이벨 우습게 볼 게 아닌 게 다이스틸 하면 어차피 자시안 거수장 못하기 때문에 다이스틸 한 다음 네 속임수 쳐서 자시안 먹을 수도 있어. 우습게 볼 건 아니야. 야, 아껴봐. 이거 아낄 필요 있나 싶은데 아껴봐. 네, 되게 나머지 한 마리 뭔지 모르겠다. 네, 누오 가서 어 누오가 치근 두 번 버티겠지. 어, 누오 가서 누오 회복해. 백육십이면은 새끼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이벨타르 특공 백육십이면은 이벨타르 생구 딜 칠만이야. 그러면은 칠만 되고 왜 빗나가. 물리들 줘, 뭐 물맷들 줘야 되는데. 슬프구나. 하품이 의미가 없죠. 음, 고민되는데 정말로 모르겠다. 한번 회복 한번 해봐라. 급소 무섭다 갑자기. 네네. 그쵸, 안 죽죠? <laughs> 안 죽죠 여러분들. 이연급수 아니면은 죽을 리가 없죠. 예예. 역시 누오예요.
너줄로 끝 안 봤어요. 이따 해야죠. 여기서 맹독 한번 쳐봐라. 교체할 것 같다 이번엔 진짜. 역시 성능의 누오. 네, 신장기업 누오 유치원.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지랄났다 이 새끼야. 언제나 즐거워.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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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롱. 엔테이 안따이 안따이 이기지 않냐? 엔테이 솔라빔 아니죠 혹시?
노 유치원의 반은 현진 반이겠군요.
엔테이님 혹시 파워풀업을 솔라빔 이런 거 아니죠? 엔테이님. 네, 화상미션 오만원인 거 어떻게 알고 엔테이가 어서와라. 파워, 파워풀업을 솔라빔이면은 나 진짜 고발 조치할 거야 여러분들. 맹독이에요 당연히. 솔라빔 진짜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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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인데 진짜인데 아 진짜인데 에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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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반데. 아니 솔라빔을 왜 넣었어 변태 새끼야. 나 이거 방어가 없단 말이야. 방어 넣을걸 방어 넣을걸 방어 넣었어야 됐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떻게 어떻게 어, 어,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은 어쩌면 좋아요 여러분들. 어쩌면은 어쩌면 좋냐. 어떻게 어떻게 당연히 빼긴 빼 당연히 빼긴 뺄 건데 하품할 걸 하품할 걸 하품한 다음에 열탕 칠걸. 아니 화상미션 달성해야 되는데 성분을 치지. 썬더 버티면 좋겠는데 일로라도. 풀라비 네, 일로라도 버티면 좋겠는데 일로라도. 제발 알라비 소마치. 아주 여유롭군요. 크포도 버텼겠군요. 역시 썬더야. 역시 썬더야. 너무나 썬더해. 이 새끼 신속 있나? 아 이든 없든 교체해야 돼. 이든 없든 교체해야 된다. 넣었다. 그렇구나. 아니 아니 어이가 존나 없네 엔테이 새끼야. 아, 나 당황스럽게 하네. 근데 여러분들 엔테이 가치키 그 입날 가르기 줄만하지 않냐 얘들아? 아, 나 이 <laughs> 스포를 해치고 다니는 포켓몬이니까, 부시를 해치고 다니는 포켓몬이니까 입날 가리기 뭐냐 줄 줘도 되지 않을까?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네네. 풀백이라고요? 풀백이야. 화력. 아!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여기 화상 걸리기 여기 보면은 눈파티 포켓몬이 화상 걸리기라고 써있지 않은데 여러분들. 상대방 포켓몬이 화상에 걸렸어요 여러분들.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여러분들 솔직히 예 여기 지금 주어가 주어가 없다. 어 주어가 없는 것 같다 여러분들. 주어가 없다. 뭐가 주해?
아, 이거 썬더에 에이치피 회복이 없으면 확실히 이긴 거긴 한데. 아, 날개치기, 날개치기. 아, 뭐만 하면 나락이래. 뭐만 하면 나락이래. 나락 좀 그만해. 봐봐, 여기 화상 걸리기, 화상 걸리기, 화상 걸리기, 여러분들. 상대 자시안 화상 걸리기, 여러분. 이거 네, 농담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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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이에요. 네네. 이기지 않을까? 이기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무난하게. 열탕 치고요. 솔라빔 맞아주고요. 열탕 맹독, 열탕 맹독에 죽을 거 아니야. 죽기라고 하더라도. 열탕. 그쵸? 맹독들 이제 꾹깍꾹깍 받고 비천해 보이는군요. 오늘따라 더욱더 비천해 보이는군요. 이 다음에 썬더를 릴리즈, 신을 릴리즈. 진정한 누오를 소환하기 위해 필요한 재물은 두 장. 네, 썬더와 썬더. 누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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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누가 봐, 누가 봐, 누가 봐. 이거, 네, 영상은 안 되겠지. 해피너스가 죽었으니까. 나와라, 나의 신복, 누오. 예, 열탕 공격. 대전 감사했습니다. 우리 하야테님 파티가 이래요. 어, 그래요, 그래요. 이거는 제크로모 되게 부담스러운데, 자시안에 가이오가에 나머지 한 마리 누오 가봐. 어쩌겠어. 비워봐야지. 자시안, 자시안 가라, 자시안. 네, 반갑습니다. <laughs> 상대방님 반갑습니다. 젠장할. 누가 더 빠르냐? 바바스피드. 내가 더 빨라요. 내가 더 빠르면은 그냥 질러. 어, 내가 더 빠르면 질러라. 공격하라. 거스참 발사. 이 세상에 나쁜 개는 자시안 뿐이다. 자마젠탄 이 새끼야. 선량한데 뭔 말이야. 존나 선량하구만. 자마젠타보다 선량한 개가 없어요. 자마젠타는 거의 썬더볼트급으로 선량해. 네네. 네. 이다음 상대방도 거스참이요. 이거 어흥염이 있을라나? 어흥염 안 나왔을 것 같아. 난 흑마고 드렉스 없어가지고 어흥염 안 나왔을 것 같아. 네네. 정황수가 버티니까 그냥 거스참을 갈길까? 정황석화 버티니까 네네. 아, 딱 이거까지 버티죠. 성장 난사 잘 떴어요.
좋습니다. 완벽한 설계였어. 누, 이거 제크로무 어떻게 하냐? 제크로무가 문제인데. 얘, 얘가 문제야, 얘가. 얘를 어떻게 하냐. 다이썬더 일부 교체하고 싶은데 보통 다이 제트를 치기 때문에 이럴, 여기서는 다이 제트 치니까 그냥 치근을 칠게. 약 보면은 되게 위험해요. 보통은 생구니까요. 네네. 위험하고. 너무 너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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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고 <laughs> 너무나 너무나 위험하고 너무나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나 족같군요. 굉장히 굉장히 족같은 날은 nice to see you, 여러분들. 매우 아름다운 족같은 날이에요. 가이오 가봐. 괜찮아. 나에게는 열두 척 함대지. 열두 척 함대. 열두 척 함대로 어떻게든 비빈다. 네, 열두 척 함대. 우선은 가라. 열두 척. 열두 척 누오. 아, 비가 내리기 때문에 다이 스트림이면은 제크로무 대가리 딸 수도 있어. 아, 멍청한 새끼. 당연히 다이 드래곤 쳐야지. 왜 다이 썬더를 왜 치는 거야 여기서? 나 이해가 안 돼요. 어차피 다이 드래곤 한 방인데 당연히 다이 드래곤을 쳐야지. 왜 다이 약고 터졌는데 다이 썬더를 왜 치는 거야? 일단은 다이월 한번 박아라. 누오 다이맥스다. 젠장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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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 누오, 최강 누오 여러분들. 최강 누오. <clears throat> 갑니다 여러분. 우리 누오 유치원 우파 어린이의 힘찬 다이스트림. 제크로무 덤벼봐. 네, 영리 버티죠? 네, 무난하게 버티면 <clears throat> 버티면서 다이스트림. 역시 누오예요. 역시 누오예요. 방금 살이 들려서 인트로가 안 나왔잖아. 씨부레 살이 들려가지고 원래 인트로 나와야 되는데 너무 슬프다. 에이스번 비참해, 매우 비천해 보이는군요. 정말 정말로 비천해 보이는 에이스번이야. 다이스트림을 받아라. 네. 아, 누오를 왜 이렇게 잘하냐? 미쳤네 누오.